지금 시각은 여섯 시 십사 분이고요. 그래서 푸릇푸릇한 숲의 모습도 볼 수 있어요. 저희 이제 스노클링 하러 가야 돼가지고 돌아가고 있습니다. 예! 준비를 끝내고 나왔어요. <laughs> 아, 너무 좋아서 웃음이 계속 나네. 아니, 여기서 닭을 마주쳤대요, 친구가. 세 마리나. 스노클링 제대로 즐기기 위해서 고프로를 대여해가지고 가이드님께 맡기려고요. Good morning! 아, 시원해.
I'm
빵빵. <laughs>
Snorkeling.
So we are here now.
아하.
Wow! So nice!
Yeah. Anong gisende mo?
<gasps> Full?
Uh-huh.
Short pin, one, GoPro, one thousand, total.
Short fins, one hundred people. GoPro, one thousand. Guide fee, two people, one hundred two.
가이드 fee. 아?
아, 오케이, 오케이.
Discount two hundred.
아, really?
Yeah, because no government tax.
One size small?
Smaller.
Oh!
Good.
Dog. Kumusta ka?
Kalachuchi.
깔라추찌, 맞다. You here.
깔라쭈찌.
No, no. <laughs>
<laughs> Wow, I like it.
Yeah. Kalachuchi.
My favorite flower. Smells good. Oh.
Why boy, no?
Oh, what's your name?
Philip.
Really?
Yeah.
Wow, puppy or dog?
Dog. Dog.
Dog? <laughs> Very small?
No. Big, big.
<laughs> He have name?
Uh, Boknoy.
먹나이.
Boknoy. Yeah, Yeah.
먹나이. 고프로를 천 페소에 빌렸습니다. 이걸로 뭐가 나올까요?
뭐야?
아, 아이고 숨차라. 와, 진짜 열심히 찍어주신다. Enough enough 막 이랬어요. 아.
If you go swimming, different price.
이름을 적고 여기로 들어가나 봐요. 오! 오! 뭐야, 되게 깜깜하고.
조심해, 조심해. 위험해서 여기까지 찍을게요.
아, 네. 완전 거의 수직이야. 우와. 계단 높이가 다 달라서 조심해야 돼. 어, 동굴 얼마 만에 오는 거야? 신기해. 왜 찍찍거려?
이렇게 해서 들어가긴 했잖아.
어.
이거 없지 않아. 여기 수영한다고?
어. 여기서 수영하는데 사람이 있으면 괜찮은데 사람 없어서 무섭다. 근데 깊지 않다고 들었거든? 용기를 내볼까?
물고기 있어.
와, 여기에 물고기를. 야, 넌 잘 본다. 난 안 보여. 이게 조명이 아니라 구멍이 뚫려서 빛이 새네. 아니, 좀 무서워. 이게 울퉁불퉁 깊이가 남달라.
무서운 물고기 나타날 것 같이
아, 야, 상상력 자극하지 마. 지금 몇 분이지?
어.
아, 수영한다.
아. 오! <laughs> 너 무서워서 지금 금방 돌아오려는 거지?
와, 시원해. 어, 살짝 짠해?
무서워? 살짝, 진짜 살짝.
나 근데 무서워서 못하겠어.
알겠어. <laughs>
아, 여기서는 딱 삼십 분 즐기고 나갑니다. 무서워요? 근데 정해진 시간이에요. 우리 툭툭 기사님이랑.
사람들이 있으니까 안 무서워.
괜찮아.
나 진짜 너무 무서웠어.
<laughs>
진심 괴물 나올 것 같았어.
이제 나갑니다. 밖을 향해. 올라가는 것도 문제인데?
여기 딱 조식 먹기 시간 좋네.
그래.
Very expensive. Yeah, a little bit cheap.
Ah, like bus.
여긴 조식 먹는 곳이에요. 너무 예쁘고 재즈가 흘러나오는데 저희 지금 물놀이하고 와가지고 밖에서 먹는 게 따뜻할 것 같아요. 와, 자리 잘 잡았네? 이거는 물은 이렇게 나오고요. 진짜 숲 앞에서 이렇게 먹는다는 거는, 이거는 제 아메리카노 따뜻한 거, 그리고 이건 친구의 티백을 이렇게 넣어주네요. 허, 따뜻해. 제가 주문한 Filipino breakfast입니다. 생선, 뭐더라, 뭐더라. 토마토인가요? 스크램블, garlic밥. 이거는 오믈렛인데 여기가 오믈렛이 맛있대요. 근데 이렇게 촉촉하게 잘 이렇게 해주셨어요. 바나나가 나왔네, 오늘 과일. 망고가 좋은데. 잘 먹겠습니다. 야, 물놀이 후 먹는 조식인데 앞에 숲이 있고 구름이 있고. 와, 대박. 대박.
음, 역시 맛있어. 음, 계란을 잘하네. 음, 이거 장조림 맛이야. 코울슬로. 음, 구운 연어 맛이 나. 이게 무슨 생선인지 모르겠지만 너무 고소하다. 내가 좋아하는 거 깔라만시 음식에 뿌려 먹어. 음, 왜?
파리.
아, 파리 때문에? 저희 조식 먹고 있다가 친구가 갑자기 말이야 이래가지고 뒤에를 보니까 진짜 말이 갑자기 저렇게 그냥 갑자기 말이야. 아니 어제 저거 못 봤는데 설마 야생말? 아, 오늘도 진짜 맑다. 아니 운이 너무 좋아요, 날씨가. 이렇게 화창할 수가. <laughs> 수영하고 사우스팜 day use에 가고 있습니다. 옷도 안 갈아입고 그냥 바로 가요. 여기는 사우스팜인데요. 여긴 또 분위기가 완전 다르네. 와, 예쁘다. <laughs> 여기가 데스크인가 봐요. 양쪽으로 이렇게 바다가. 여긴 수영장이. 이제 슬슬 졸린데? 저 세 시간 잤거든요. 여기서 수건 가져가면 된대요. 미니 포레스트. 여기 좋은 점, 대나무 숲길이 있어요. 아, 피톤치드. 아, 이 그늘도 좋고 오늘따라 햇볕이 너무 강하고 되게 더워요. <gasps> 좋아. 너가 그 필리핀 비둘기니? 메추리 마냥 작구나. 귀엽다 너. 어머, 그것도 먹을 줄 알아? 좀 삼켜봐. 야, 너 친구 왔다. 왜 너만 먹니? 뺏어 먹네 그걸? <laughs> 아, 진짜 결국 안 먹는다. 뭐야? 짠짜잔. 여기 또 다른 수영장이 있어요. 여기는 사람도 더 적고 너무 조용해요. 여기서 낮잠 한번 잘까 고민 중인데 비치 쪽에도 한번 가봐야겠어요. 너무 시원하다. 너무 시원해. 안녕. <laughs> 아, 여러분 여기 너무 멋있죠? 와, 진짜 예쁘다. <laughs> 아니 야자수 나 집에 하나 심고 싶어. 그 정도야. 진짜 어떻게 이렇게 예쁘지? 와, oh my god, 자기 딱 좋은데 여기? 참네. 여기서 낮잠을 자? 땅에 이런 거 심어놨는데요. 코코넛 껍질로 이렇게 둘러놨어. Good idea. 너무 예쁘다. 이제 바다 앞으로 왔습니다. 해변 앞. 근데 너무 얕거든요? 그래서 뭐가 없을 것 같지만 너무 깨끗해서 물이 기대가 돼요. 들어가는 보겠습니다. 갔다 올게요. 필리핀 비둘기도 똑같이 생겼네요. 짜잔. 안녕. 수영장. 팔라복, 초코바나나 파이, 피치망고 파이, 치밥 세트, 아이스크림 두 개.
아하하, Teacher. 아. Thank you. 와, <laughs> 드디어 다시 숙소 왔어요. 오늘 진짜 엄청 알찼다. 세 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조금 쉬다가 이제 드디어 일몰을 맹그로브 숲으로 보러 갑니다. 신기해.
You want to ride?
아, 네. 저 따라해요, 따순이.
친구가 아침에 걸어보고 좋다 그래서 저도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생각보다 되게 딱딱하고 제가 검도를 배운 적이 있는데요. 그 죽도가 있잖아요. 다다다다 해서 그걸 밟는 느낌.
따다다다 해보세요. 시작.
아, 아픈데요?
따다다다다. 이게 뭐가 아파? 아프다고 여기가?
아니, 조금 자극적이지 않아 살짝? 뼈가 딱딱한 나무에 닿는 느낌이 계속 불규칙적으로.
당신이 말랑콩떡이라 그래요.
아, 저, 저 발 좀 약해요.
따단. <laughs> 어이없어서 제가 찍어요.
아니, 나 이제 뭐 안 되겠어.
아니, 아니 뭐 얼마나 왔다고.
아파. 아니, 아파.
백걸음도 안 걸었어요, 얘.
님은 저기 순례길도
아, 여기 물이 다 빠졌어요. 대박.
이국적이야. 판타지 같아, 판타지. 해리포터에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아바타? 반지의 제왕, 막 다크한 판타지 영화 느낌이야, 이 나무를 보면. 이게 빽빽히 있어. 저 앞으로 이 뿌리가.
어, 우리 엄마 자세?
이렇게?
어, 어 방금처럼 저쪽 쳐다봐.
지금 시간은 다섯 시 사 분의 하늘이에요. 어, 석양 점점 이제 시작하려고 한다. 아침 새벽이랑은 조금 느낌이 또 다르네.
어, 진짜 괜찮다. 어, 이게 훨씬 너는 낫다, 지은아.
<laughs> 숲을 다 지나서 물이 있는 곳에 왔는데요. 우유니 같아. 진짜 물에 비친 이 하늘의 모습이 아, 소름 돋을 만큼 좋습니다. 우와, 여긴 뭔가 무지개색처럼 보이고요.
와, 근데 아까 안 이랬는데.
음, 전혀 다르다. 색깔 너무 예쁘고 위에 달도 있어요. 미쳤다. 와, 앉아보라고? 아. 낭만이란 배를 타고 떠나갈 거야. 낭만이란 배를 타고 돌아올 거야. 지금 구름이 너무 많아서 석양이 잘 안 보이고요. 아침에 한 명도 없던 게 신기할 만큼 사람이 많아요. 여기? 자리 나서 또 누웠어요.
오케이. 하나, 둘.
아침이랑 분위기가 너무 다르고 먹구름이 많이 껴가지고 지금 비가 뚝뚝 떨어지고 있어요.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와, 이게 어딥니까? 여기 가운데 정자 천장인데요. 되게 벌집처럼 해놨어요, 조명을. 좀 징그러울 수도 있긴 한데 실제로 보면 너무 예쁘고 와, 멋있다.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파랗게 어두워지고 있어요. 이제 끝났어. 저기는 이제 시끌벅적해서 일로 들어온 거거든요. 소파가 아주 편하네요. 구름은 좀 아쉽긴 했지만 아, 그래도 분위기 좋다. <laughs> 아, 아 졸려. 이거는 노스젠빌라의 조식 메뉴입니다. 여기에서 선택해서 넘겨주면 다음날 보내줍니다. 드디어 제가 먼저 도마뱀을 찾았어요. 센과 치히로에 나오는 도륙용 그거다. 여기도 있다. 어, 안녕. 와, 진짜 빠르다. 우리 집 앞에 진짜 큰 도마뱀이 있어요.
저건 너무 커.
이건 좀 놀랐다.
일 번 애기 도마뱀, 이 번, 삼 번 왕큰.
애기 도마뱀. 이 번 중간 도마뱀. 삼 번 왕큰.
너무 크다. 쟤는 무섭다.
나 잠깐 움직여볼게.
어,
얘는 어른이라서 이런 거에 무서워하지 않아.
내가 무서워.
와, 깜깜하네. 저희 또 수영하러 나왔어요. 제가 밤 수영해보는 게 제 버킷리스트였는데요, 이번 여행에서. 우와, 와, 진짜 멋있다. 여기 수영장 열 시까지 사용할 수 있어서 지금 여덟 시 사십삼 분에 나왔어요. 근데 번쩍번쩍 하면은 소리가 우르릉 쾅쾅 나야 되는데 왜 안 나는 거지? 시원하게 한번 귀청 찢어졌으면 좋겠는데? 와, 여기 또 잔잔하네. 멋있다. 야, <laughs> 이거 강이잖아.
물개. <laughs>
여기가 엄청 깊어요.
발 뒤꿈치를 내려주세요. 어프 어프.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오늘 여행 어떠셨나요? 아니, 이번 아
오늘은 여기까지. 야식 타임! 세븐일레븐에서 사온 산미구엘 리치.
네, 먹어봐요. 어!
아우, 맛있어. 자, 마지막 밤을 기념하여 건배. 꿀꺽 꿀꺽. 피치망고 파이 진짜 완전 내 스타일. 사서 가고 싶어. 그러면은 마사지 빼고는 여기 와서 이 기간 안에 하고 싶었던 걸 거의 모든 걸 다 했어요. 진짜 대단한 거야. 그래서 좀 피곤하긴 하잖아.
지쳤나요?
아니요.
거짓.
그리고 수영을 너무 오랜만에 해서 들어가면 흥, 흥 이렇게 하잖아. 근데 내가 흥을 까먹고 아예 안 한 거야.
그럼 숨 어떻게 쉬었어?
나한테 이렇게, 이렇게 했던 거야. 그러니까 자꾸 물을 먹은 거야. 삼에서 사 일 사이에 내가 하고 싶은 걸 다 하려다 보니까 여유가 있진 않, 않다는 거야.
음.
무조건 여행 왔으면 낮잠 자는 게 그건 국룰인데.
근데 넌 낮잠 자는 빌드업이 한 1시간 걸리지 않아?
어, 어, 그래서 좀 길게 좀 시간이 걸려.
그러니까.
다음에 올 때는 진짜 최소 사 박, 그냥 오 박 육 일. 그런 일정이면 더 여유롭게 놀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한국 가기 너무 아쉬워. 내일 어떻게 가냐고.
말해봐.
친구랑 같이 왔는데 느낀 건 친구랑 와서 더 의지되고 그런 건 좋은데, 어, 나 생각보다 되게 쫄보다라는 걸 느꼈어, 이번.
아, 뭔 소리야. 혼자 카운터도 잘 가고 돼지코도 잘 빌려왔잖아.
그거는 쉬워.
그럼 어디가 어려웠는데?
약간 결정하는 거.
응.
내가 이거 이거 하고 싶은데 어딜 먼저 가서 이렇게 이렇게 할까?
결정하는 거?
선택할 수 있어. 근데 뭐가 더 좋은지 장단점이 있는데 그걸 결정하지 못하고
음. 오히려 너 여행 방식이 나는 괜찮았어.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적어온 다음에 끌리는 걸로 바로바로 하는 거.
그냥 아, <laughs> 아 이렇게 배치하는 거?
되게 괜찮던데? 어.
그것도 있는 것 같아. 이번엔 뭔가 운이 좋았던 것 같아. 날씨도 한 번도 나를 괴롭힌 적이 없었고 툭툭 기사님도 바로바로 이렇게 해줬고, 그리고 우리가 즉흥적으로 어떻게 어떻게 하자 해놓고 어?
음, 음, 음.
해서 바로 바꿔서 했더니 최상의 선택이었던 거.
더 괜찮아. 어.
그럴 때 약간 쾌감.
어. 길 가다 그냥 기념품 산 것도 너무 귀여웠어.
아, 나 그래서 그런 게 너무 행복했어.
응.
조금만 나가니까 바로 알로나 비치가 있는데 가게마다 달라지는 그 음악 소리와 컨셉들이 진짜 너무 재밌었어.
응.
근데 그게 그거 보려고 일부러 간 게 아니라 모르고 갔는데 갑자기 촤 게임 같다는 생각을 해. 어, 이거 심즈 아니야?
음.
심즈? 그리고 어, 이거 그 뭐 사이버펑크 아니야? 이러면서 이게 현실이니까 게임에서 그렇게 만들어진 건데 게임에서 먼저 접하니까 이거 그 게임이다 이러면서
아, 그러면서 더 상상력 풍부해지는 거지.
아, 그래서 재밌었어.
예.
그래서 남은 시간 좋은 밤 보내고 내일 또 열심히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안녕!